안녕하세요. 개똥쑥차를 맛있게 드시는 방법입니다. 물을 주전자에 팔팔 끓인 후 냉수를 넣고 90도 정도로 온도를 맞춥니다. 거기다가 개똥쑥 차를 넣고 10분 이상 우려서 마시면 됩니다. 개똥쑥 차는 처음부터 넣고 팔팔 끓이면 플로보노이드와 아르테미신, 항암 잡는 이 성분들이 파괴돼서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드시면 쌉쌀한 맛이 향긋합니다. 개똥쑥 차는 코리아 허브라고 합니다. 그래서 피를 맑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주고 당뇨병에도 특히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